동계가 아니죠. 그냥 스페셜 올림픽이죠.
예, 동계 스페셜 올림픽입니다.
아, 동계 스페셜 올림픽이구나.
예.
그러니까.
13년 지적장애 선수님, 저희가 아직 인식이 잘 안 돼 있잖아요.
네. 네.
그런 우리나라 국민들을 위해서 어떻게 스페셜 올림픽 많이 사랑해 주세요라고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.
<clears throat> 네. 바로 시작할까요?
예.
네. 야, 조금만, 잠깐만 좀 조용히 해봐.
죄송합니다. 예, 가겠습니다.
네, 국민 여러분, 2013년에 세계 동계 스페셜 올림픽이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거 여러분들 잘 모르셨죠? 예, 이제 앞으로 계속 홍보를 하게 되면 더 많은 분들이 아시게 될 텐데요. 그 세계에 있는 지적 장애아들의 그 올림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정말 승패와 관계없이 정말 그 지적 장애아들이 모두 다 자기 기량을 마음껏 뽐내고, 그리고 다 똑같이 우리들과 건강하게 이렇게 사회의 일원으로 지낼 수 있다라는 그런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장이 될 겁니다. 여러분들 정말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그리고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.